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박 오늘 경마의 정필봉입니다. 삼월 십일일 금요일 삼월 이 주차 금요 경마입니다. 자, 지난주는 경마가 그래도 월추 경마다 보니까 어, 좀 안정적인 흐름으로 흘러가는 듯 했습니다만은, 자, 의외의 복병들이 또 의외의 인기마들이 부러지면서 배당이 좀 나왔던 금요 경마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래도 뭐 저배당 마필들이 어, 인기마들이 선전하면서 저배당은 제법 좀 많이 들어왔던 지난주였는데요. 자, 이제 이번 주에 그 출전하고 있는 마필들, 자, 편성 자체만 놓고 본다라면은 백 퍼센트 믿고 들어갈 수 있는 충막감이 없는 그러한 경주가 되겠죠. 상당히 치열한 접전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아, 물론 강축이 서 있는 경주도 한두 개 정도는 눈에 띕니다만은 기타 뭐 나머지 경주들은 축이 있다 해도 어, 믿고 들어갈 수 있는 축만은 아니기 때문에, 자, 신중한 배팅 전략을 세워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렇게 혼종도가 높은 그러한 그 경주에서는, 자, 우리가 새벽 조교를 통해서 보여준 마필들의 걸음, 또 마필들의 컨디션을 다시 한 번 더, 자, 접목을 시킨다면은 충분히 배당으로 먹고 들어갈 수 있는 그런 하루가 아닌가, 이렇게 판단해 볼 수도 있습니다. 자, 오늘 토요가 금요 경마에 필봉이가 준비한 승부 경주가, 자, 오늘은 이 경주, 삼 경주를 연속해서 한번 때려보겠습니다. 이 경주, 삼 경주, 그리고 육 경주, 자, 여기에 팔 경주까지 네 개의 경주, 승부 경주를 준비해봤네요. 어, 팔 경주를 메인 승부로 준비해봤으니까요. 자, 끝까지 함께 하신다면 좋은 결과 얻을 수 있는 금요일이 될 수 있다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리면서 일 경주 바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국산 육 등급 경주입니다. 출전하고 있는 마필들 열한 마리의 마필 중에, 자, 단거리죠. 천 미터이기 때문에 선행을 나갈 수 있는 마필들이 유리한데, 어, 이번 경주에서 선행을 쏠 수 있는 마필들은 사 번 새벽스타나 십일 번 부경돌풍 등이 있습니다. 어, 그리고 뭐 안쪽에 있는 이 번이나 삼 번도 좀 빠르기는 한데, 자, 선행까지 쉽지가 않죠. <clears throat> 그렇다면 사 번 부경돌풍이 선행을 나갔을 시, 아, 야, 십일 번 부경돌풍이 선행을 나갔을 때는 분명 더 뛰어줄 수 있는 여력이 있다라는 판단이 있을 정도로 아주 그 갱기, 어, 활기 있는 이러한 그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또, 아, 스피드감이 대단히 좋습니다. 결국 게이트가 외곽이기 때문에 요 외곽 게이트만 극복해낼 수만 있다라면, 자, 이번 경주는 충분히 승부 가능하죠. 하지만 사 번 새벽스타가, 자, 꾸준히 걸음을 늘려가고 있는 그러한 마필인데, 어, 이번 경주도 조교 때 모습에서는 사 번 새벽스타 승부가 걸렸다 싶을 정도로 상당히 컨디션이 좋습니다. 또한, 아, 스피드나 탄력감이 워낙 좋기 때문에, 어, 웬만하면 이번 부산 일 경주는 사 번 새벽스타와 함께 십일 번, 어, 부경돌풍이 두 마리가 선행을 나가서 뺑 돌 수 있는 가능성이 좀 높지 않을까 싶어요. 십일 번 부경돌풍은, 어, 순발력에 비해서 뒤가 좀 짧은 이러한 그 맛을 남기고는 있습니다만은 그래도 자, 단거리 천 미터에서 자, 부경돌풍이 새벽스타와 함께 자, 선행 작전을 펼쳐준다면 충분히 한 바퀴 가능하고요. 삼 번 발키리 또는 뭐 이 번 메이저선, 여기에 데뷔전입니다. 십 번 삼형제, 이러한 마필들이, 어, 선의권에서 마지막에 또 한 발을 끄집어낼 수만 있다라면은 입상권에 도전해 볼 수 있는 그러한 상황까지도 우리가 해석해 볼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주는 후미권에서 따라오는 마필들보다 <clears throat> 그래도, 어, 아직까지는 검증이 필요한 마필들이긴 합니다만은 앞선에서 레이스를 펼쳐줄 수 있는 마필들이 그만큼 더 유리한 경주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그래서 이번 부산 일 경주는 앞선에서 레이스를 펼칠 수 있는 사 번 새벽스타, 그리고 십일 번 부경돌풍, 여기에 삼 번 발키리나 이 번 메이저선, 그리고 십 번 삼형제 등을 자, 후차권으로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경주는 오늘의 첫 번째 승부경주입니다. 국산 육 등급 천이백 미터 경주로 자, 이번 경주, 어, 지금 노려야 할 마필들이 있습니다. 어, 이번 그 이 경주에 출전한 마필들도 사실 따지고 보면은 검증이 좀 필요한 그러한 마필들이 제법 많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축을 누굴 놓고 때리느냐가 정말 중요하죠. 어, 경주거리 천이백인데, 자, 이번 경주도, 어, 뭐 초반 발빠르게 움직여줄 수 있는 선행만 없어요. 아, 초반에 좀 밀고 나갈 수 있는 선행마들이, 아, 줄을 이루고 있는 그러한 경주입니다. 자, 그만큼 치열하게, 아, 지금 선두권이, 어, 어, 접전이 예상이 되고 있는데, 자, 그렇다면 이번 경주 대비해서 발주 연습까지 연일 발주 연습까지 해가면서 준비를 해오고 있는 그러한 숨겨져 있는 조교 우승마필이 있습니다. 아마 당일날 현장에서는 얼마만큼의 인기를 얻어줄 수 있느냐가 관건입니다만은, 어, 새벽조교를 통해서 보여준 마필의 능력은 천이백 정도면은 웬만하면 그냥 맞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들 정도로, 자, 마필 컨디션 자체는 뭐 최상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뭐 믿고 인정하고 갈 수밖에 없는 축마감이 아닌가 싶어요. 자, 뭐 선행을 나갈 수 있는 일 번 해피질주라든지 아니면 직전 경주 아쉬운 삼 착의 신명성, 또 뭐 한남리바, 이러한 마필들도 충분히 입상권 도전이 가능해 보이고요. 여기에 뭐 삼 번 돈스톱까지도 입상권에 도전할 수 있는 이러한 세력들은 맞습니다만은, 아, 조교 때 걸음만 놓고 본다라면은 이번 경주는 인기를 얻어줄 수 있는 마필들도 인기마지만은 그 외적으로도 충분히 자, 한 구라 때려먹을 수 있는 절호의 찬스가 걸려있는, 절호의 찬스다 할 수 있는 그러한 마필이 있기 때문에 자, 한번 재미있게 붙어볼 수 있는 경주라고 판단이 됩니다. 이 경주, 자, 오늘의 첫 번째 승부처인 만큼 자, 여기서 어, 뭐 배당에 관계없이 어, 뭐 높은 배당이 나와준다라면 더더욱 좋겠지만은 큰 배당이 아니다 할지라도 이번 삼 경주는, 아, 이 경주는 무조건 먹고 가야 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승부처라고 판단이 됩니다. 자, 배당에 관계없이 한방 막권 제대로 자, 조교가 잘 돼 있는 마필로 아, 찍어서 자, 한번 어, 오늘 금요경마 좀 쉽게 쉽게 한번 풀어봐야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 자, 오늘의 첫 번째 승부처인 이 경주에서 배팅 자금을 만들어서 삼 경주 자, 한번 엎어치기 승부 한번 더 들어가 보는 게 좋지 않을까요? 일 경주 먹고 이 경주에 한 번 더 때려봅니다. 이 경주, 이번 이 경, 삼 경주도 어, 연속해서 이어지는 승부처인데 어, 지금 출전한 마필들의 능력은 누가 세다, 누가 약하다를 논하기가 상당히 어려운 경주입니다. 자, 혼전도가 엄청나게 높죠. 그만큼 치열한 접전이 예상이 되고 있는 경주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 지금 뭐 될 수 있는 마필들 제법 많습니다. 제법 많은데 뭐 직전 경주 필봉이가 이런 말씀을 드린 적, 이런, 이런 말씀 드렸던 것이 기억이 나네요. 고대, 고짱, 고대짱 두 마리의 마필 합쳐서 고대짱. 그렇다면 이거 고대나 고짱이 승부할 수 있는 게 아닌가라는 말씀을 필봉이가 드렸던 적이 있어요. 하지만 직전 천삼백에 도전을 했던 고대, 어, 막판 추입력을 바탕으로 올라왔지만 아쉽게 삼 책에 머물렀고요. 고짱은 뭐 처음부터 갈 마음이 없었던 마필이고요. 결국 이번 삼 경주에 나와 있는 고대나 고짱, 어, 한 번 더 관심을 좀 가져보는 게 낫겠죠. 마필 상태들은 전혀 이상이 없습니다. 하지만 이번 경주에서 우리가 축으로 노리고 들어갈 수 있는 마필은 따로 있네요. 경주거리 천삼백인데 자, 이 천삼백 미터의 경주거리를 얼마만큼 극복을 해낼 수 있느냐가 이번 경주의 핵심 포인트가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상당히 마필의 그 컨디션 자체는 변화가 왔고 또 충분히 때려볼 수 있는 이러한 상태까지 올라와 있기 때문에 아, 우리가 관심을 좀 가져볼 수 있는 그러한 경주라고 판단이 되는데, 결국 이번 부산 삼 경주에서는 예상치 못했던 마필이, 우리가 생각을 못했던 마필이 날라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만큼 준비가 잘 돼 있는 마필이 요번 경주에 자, 승부를 하기 위해서 칼을 갈고 있다는 얘기죠. 자, 숨겨져 있는 오리지널 가꾸시 마필, 숨겨져 있는 아나, 요 놈을 놓고 제대로 한번 붙어보자. 이렇게 말씀드려보고 싶습니다. 뭐 이경주 첫 번째 승부경주, 자, 제대로 한번 찍어 먹어보고요. 자, 이긴 자금을 이후 삼 경주에 자, 엎어치기 승부 한번 들어간다면 오늘 금요경마는 무조건, 어, 승리를 하고 이기고 집으로 갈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될 수 있다. 뭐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리면서 삼 경주, 이 경주와 함께 팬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려보겠고요. 자, 이제 사 경주가 국산 오 등급 천이백 미터 경주인데 이번 경주도 뭐 만만치는 않습니다. 어, 마필의 그 능력이, 자, 국산 오 등급 중위권에 속해 있는 마필들, 즉 기복을 보여주고 있는 마필들이 대다수, 자, 지금 출전하고 있는데, 어, 뭐 상승세를 타고 있는 마필도 있는 반면에, 자, 편성 운이 좋아서 뭐 때려 먹었던 마필들도 있고요. 또 가서 깨지고 있는 마필도 있죠. 물론 열심히 타면서 아쉬움을 남겨놓고 있는 마필도 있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어, 필봉이가 볼 때는 육 번 메가하트, 요거는 꼭 봐야 되는 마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인데, 아, 메가하트도 기본 능력은 있는 마필이에요. 자, 오백 킬로그램가 넘는 거구의 마필인데 상당히 이 주행 자세가 아주 안정적인 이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어, 힘, 힘도 좀 있어 보이고요. 더군다나 이 팔 번 또 터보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안 가고 있죠. 뭐 김용근 기수가 계속해서 지금 안 가고 있는 그러한 마필인데, 어, 이번에 김동영 기수가 과연 터보에너지를 어떻게 승부수로 야, 지금, 어, 던져주느냐, 이것이 또 관건인 것 같은데, 뭐 터보에너지 같은 경우에 선행을 나가게 되면 얘는 무조건 더 뛸 수 있는 그런 여력이 있기 때문에 터보에너지는 꼭 봐야 되고요. 어, 노정무 기수가 기승한 언플래깅 허트나 또는 뭐 유성스타 이런 마필들도 다 선행을 나갈 수 있는 마필들이기 때문에 오늘 경주 단거리, 자, 오늘 경주에서 선행이라면 분명히 더 뛰어줄 수 있는 여력들이 있는 뭐 팔 번, 구 번, 뭐 일 번 이런 마필들 노리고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자, 선행 마필들이 간다고 해서 선행마들이 다 버텨낼 수 있고 또 다 같이 손을 잡고 들어와 준다면 얼마나 좋습니까? 자, 선행 싸움이 일어나는 순간 전개가 가장 좋은 마필은 육 번 메가하트다. 자, 이 육 번 메가하트가 선입권에서 차분히 따라붙는 이러한 모습 속에 선행마들이 무너지는 순간, 자, 밀고 올라올 수 있는 마필은 육 번 메가하트가 가장 강력하겠죠. 그렇다면 육 번 메가하트를 놓고 선행마 세 마리, 구 번, 팔 번, 뭐 일 번 이런 마필들, 어, 우리가 노림수를 주고 들어간다라면 충분히, 자, 이번 경주 어렵지만은 않은 그러한 사경주가 아닌가 이렇게 판단해 볼 수 있는, 자, 부산경주 사경주였고요. 어, 이제 오 경주가 국산, 아, 혼합 사 등급 천 미터 경주인데 이번 경주에는 오 번 더퀸이라는 마필이 포임한데 지금 혼합 사 등급 경주에 나왔습니다. 어, 승군전이죠. 그렇기 때문에 오 번 더퀸. 자, 승군전이기 때문에 이번 경주 좀 위험한 것이 아닌가 라는 생각도 들어요. 하지만 직전 경주 뛰는 모습을 봤을 때는 더퀸은 천 미터에서 무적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싶습니다. 아, 직전 경주에 이 별무리를 칠마신을 이기면서 아주 여유롭게 우승을 차지했던 오 번 더퀸. 어, 뭐 이거 축으로 인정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다면 더퀸과 함께 우리가 관심을 가져볼 수 있는 뭐 십이 번 아리온 메탈, 어, 또는 뭐 이 번 대호여장군, 야, 삼 번 그린미르, 어, 워낙 이런 마필들의 지금 걸음 자체가 자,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어, 얘네들을 한번 그 노리고 들어갈 수 있다라면은 충분히 자, 이번 오경주도 그렇게 어렵지만은 않은 그러한 경주가 아닌가 판단해 볼 수 있는 경주가 되겠죠. 자, 오 번 더퀸은 국산마입니다. 뭐 승군전에 나서고 있는데, 어, 승군전에 관계없이 워낙 편성 자체가 그렇게 강한 강편성이 아니기 때문에 자, 또 한 번 선행 한 바퀴 돌 가능성이 높다. 자, 더퀸을 축으로 해서 이 번, 삼 번, 십이 번 쪽에서 후착권을 한번 찾아보는 부산 오경주가 되겠습니다. 아, 이제 부산 육경주가 오늘의 세 번째 승부처입니다. 이번 육경주 무조건 이건 배당이 터지는 경주예요. 혼합 사 등급 천이백 미터 단거리 경주인데, 자, 이 단거리 경주에 출전했기 때문에 이번 경주, 어, 또 한번 이변이 일어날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어, 선행을 나서게 되면 분명 더 뛰어줄 수 있는 선행, 선행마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자, 선행문을 나간다 해서 이 마필들이 얼마만큼 뛰어줄 수 있느냐, 이것이 관건이죠. 어, 혼합 사 등급 경주지만은 가만히 편성을 보면은 국산 마필들이 상당히 많이 여기 도전하고 있어요. 자, 단거리 경주, 어, 이 사 군 경주에서는 국산 마필들이 상당히 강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그만큼 실전 경험이 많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국산 사 등급까지 올라올 때는 자, 육 군에서 오 군으로, 오 군에서 사 군까지 올라오면서 이미 마필들이 자, 뛰는 것을 알아 있는, 어떻게 뛴다는 것을 알고 있는 마필들이기 때문에 그만큼 국산마가 유리한 겁니다. 외산 마필들이 이 사 등급에서 자, 아직까지는 뛰는 맛을 모르고요. 또 기복을 보여주고 있는 마필들이라면은 국산마와 대결해서 거의 깨지는 경우가 많죠. 자, 이번 부산 육경주도 그래서 비록 혼합 사 등급 경주지만은 외산 마필들보다는 국산마 쪽에서 우리가 지금 관심을 가져본다면 아주 재미있는 그러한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해 볼 수 있습니다. 자, 하지만 국산마라고 해서 간다고 다 되는 건 아니죠. 어, 그동안 뛰어왔던 모습만 놓고 본다라면은 위험 요소, 불안 요소를 가지고 있는 국산마들이 많습니다. 기복을 보여주고 있는 국산마들이 그만큼 많다라는 얘기예요. 결국 이런 경주에서 비록 외산, 외산마 기복을 보여주고 있는 마필이지만 자, 충분히 때려볼 수 있는, 충분히 승부를 해볼 수 있는 그러한 마필이 또 한 번 숨겨져 있다라면 곧바로 승부가 된다. 곧바로 자, 때려먹을 수 있는 찬스, 타이밍에 맞아 떨어져 있다. 뭐 이렇게 아, 필봉이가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결국 부산 육경주에서는 배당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자, 이렇게 배당이 나올 수 있는 경주에서는 배당을 노려야죠. 우리가 배당을 노릴 때 어, 항상 제가 이런 말씀 드립니다. 타이밍 싸움이다. 배당은 타이밍 싸움. 언제 때릴 것이냐, 어느 시점에 쏠 것이냐, 또 쏘기 위해서 얼마큼 준비를 많이 했느냐, 요 차이에 따라서 가고 안 가는 것이 결정되는 것이기 때문에, 자, 가기 위해서, 승부를 하기 위해서 열심히 조교했고 또 칼을 갈아놓고 있는, 자, 이러한 마필들을 우리가 노리고 들어간다면 충분히 배당으로 항구를 할 수 있는 육경주가 아닌가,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육경주 배당으로 갑니다. 팬 여러분들의 많은 사랑과 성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이제 칠 경주가 국산 오 등급 경주인데요. 천삼백 미터 경주죠. 어, 이번 경주 인기 마필들이 좀 있네요. 일 번 원일로즈, 승군전에 나서고 있는 삼 번 라온 산토스나 사 번 마인, 여기에 육 번 댄싱캣, 구 번 성우정상, 어, 그리고 유광이 기수를 태웠네요. 음, 터치스타, 이런 마필들 인기 얻어줄 수 있겠죠. 뭐 보렐리 기수의 이 번 삼다공주까지도 다들 인기를 얻어줄 수 있는 인기마입니다. 어, 여기서 우리가 축을 잘 선택을 해야 되는데, 어, 사실 그래요. 댄싱캣, 이 마필이 지금 휴양 공백을 거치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두 번의 경주를 치러왔는데, 다이나지 드림, 끝판 부스터, 또 원일로즈나 썬데이 로열, 자, 일망무제 상대가 좀 강했죠. 자, 이러한 강, 강편성 속에서 최상현 기수가 나름대로 선전을 했던 댄싱캣이 맞습니다. 그런데 이번 경주에 만난 상대들 해볼만 해요. 어, 그렇게 강하지 않습니다. 자, 여기서 뭐 원일로즈라든지 성우정상, 라온산토스, 마인 다 해볼만 합니다. 결국 이런 부산 칠 경주에서는 댄싱캣을 우리가 인정하고 갈 수밖에 없는, 어, 그런 경주라고 판단이 되네요. 자, 그동안 강자팀에서 고전을 해왔지만 오늘은 편성의 운이 좋다. 육 번 댄싱캣을 축으로 해서 어, 종반 추입력이 워낙 우수하고 또 상승세의 걸음을 보여주고 있는 구 번 성우정상, 여기에 자, 기본기가 있죠. 기본 능력이 상당히 뛰어난 말입니다. 원일로즈 게이트까지 좋아요. 일 번 게이트. 일 번 게이트라면은 뭐 최적의 선입전개를 펼칠 수 있는 원일로즈가 되겠고요. 또한, 어, 승군전이지만 거침없이 지금 상승세의 걸음을 이어가고 있는 삼 번 라온 산토스, 이러한 마필들이 아마 육 번 댄싱캣과 함께 동반 입상을 하기 위해서 최선의, 어, 전력 질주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 있는 칠 경주가 되겠고요.
팔 경주가 이제 오늘의 마지막 승부 경주인데 메인 승부입니다. 십사 두의 마필이 도전하고 있는 국산 삼 등급 천이백 미터 경주인데, 자, 요번 경주 상당히 혼전도가 높죠. 어, 지금 센 말들 많습니다. 될, 될 수 있는 마필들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치열한 접전이 예상이 되는데, 이 번 서라벌 공주, 아, 요 마필이 직전 경주 오십칠 킬로그램의 부담 중량을 달고 입상에 성공을 했던 그런 마필이에요. 육 킬로그램의 감량을 받았죠. 상당히 좋습니다. 문제는 육 킬로그램의 감량을 받고, 음, 팔 주 만에 아주 오랜 시간 준비를 해왔던 서라벌 공주가, 어, 갈 거냐, 안 가, 어, 승부를 할 것이냐, 안 할 것이냐, 이제 요것이 관건인 것 같아요. 자, 서라벌 공주. 아, 이거 노림수를 줄 만한 충분한 가치가 있는 그런 마필이 맞습니다. 하지만 천이백, 아, 아직까지 좀 뛰어보진 않았기 때문에, 아, 자, 뛰어봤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천이백도 극복이 가능한 서라벌 공주라고 판단이 되는데, 서라벌 공주 외쪽으로도 지금 센 말들이 많아요. 뭐 탱크 파워도 있죠. 최대 강자 있죠. 뭐 배틀마스터, 스마트 젠틀맨, 예술이 명훈, 그레이스, 당대천하, 어, 스마일퀸, 엄청나게 많은 마필들이 이번 경주는 입상할 수 있는 그러한 그 경주라고 보여집니다. 그만큼 아주 <clears throat> 치열하게 난타전을, 난타전으로 이어갈 수 있는 팔 경주인데요. 어, 이제 축을 잘 찾아야 돼요. 이번 경주는 축을 잘 찾아야 되는데, 아마 당일날 현장에서는, 어, 스마트 젠틀맨이 강력한 우승 후보가 될 가능성이 높죠. 어, 직전 경주 우승, 또 직전 경주 우승으로 삼 연속 우승을 거머쥐고 있는 스마트 젠틀맨, 순발력 좋죠. 막강, 막강한 뒷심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스마트 젠틀맨이 사 점 오 킬로그램 감량을 받고, 어, 머리 팔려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데, 자, 아니 스마트 젠틀맨을 축으로 놓느냐 아니면 뒤로 돌리느냐가 이번 경주의 핵심 포인트입니다. 필봉이는 이번 경주에 스마트 젠틀맨은 뒤로 돌려요. 얘는 축이 아닙니다. 어, 오히려 우리가 축으로 인정하고 또 축으로 노리고 들어갈 수 있는 마필이 있는데 내용이 좀 있죠. 음, 직전 경주 안 갔는데 그 안 가야만 했던 승부를 피할 수 없었던 그러한 마필이 한 마리가 있어요. 승부를 안 할 수밖에 없었던 마필이 한 마리가 있습니다. 그놈을 오늘은 무조건 노리면서 간다. 오늘은 무조건 때려야 되는 상황이죠. 그렇기 때문에 자, 직전 경주는, 어, 안 가고 털어먹었던 그런 그 마필을 이번 경주 무조건 놓고 때립니다. 근데 지난번에도 조교 때 상당히 좋았어요. 이번에도 여전히 좋습니다. 그렇다면 충분히 노려볼 만한 가치가 있겠죠. 자, 이번 메인 승부처 스마트 젠틀맨을 뒤로 돌리면서 자, 이건 배당으로 아, 노리고 가격 가는 경주고요. 여기에 어, 또 더 큰 배당까지도 우리가 노려볼 수 있는, 자, 조교가 잘 돼 있는 마필들이 한 두세 마리가 더 있습니다. 그렇다면 팔 경주는 어, 제대로 한방 <coughs> 힘을 줘서 때리면서 여기에 또 배당까지 곁들여 줄 수 있는 그러한 승부처라고 말씀을 드려요. 오늘 팔 경주 제대로 여기서 항구를 하면 어, 구, 십 두 개 남아있는 부산경마 안하고 조기 퇴근해도 되지 않을까요? 자, 이겼는데 뭐 하려고 마지막까지 남아있겠습니까? 이겼을 때는 내일을 위해서 과감하게 털고 일어설 줄도 알아야 되는 거거든요. 이번 팔 경주 메인 승부처에서 제대로 한번 붙어보겠습니다. 팬 여러분들, 필봉이와 함께 팔 경주에서 항구라 멋있게 하시길 바랍니다. 아, 이제 구경주가 혼합 삼 등급 천팔백 미터 경주죠. 십삼 두의 마필이 나왔는데 어, 요번 경주는 또 능력 마필들이 있습니다. 인기마 삼 파전, 사 파전까지는 우리가 봐줄 수 있겠네요. 육 번 동방대로, 이 번 신항, 십 번 바다도시, 이런 마필들이 뭐 인기마 선에서 어, 형성될 수 있는 그런 세력들이죠. 동방대로 앞으로 많이 뛰어줄 것 같은데 옹은식 조교사가 오십칠 킬로그램의 높은 부담 중량을 달고 동방대로 천팔백 과연 승부를 할까? 라는 생각도 듭니다. 하지만 마필의 기본 능력에서는 이건 무조건 때려야 되는 게 맞고요. 신항 음, 상당히 빨라요. 순발력이 좋죠. 그리고 근성도 좋고 또 지구력도 좋습니다. 기복 없이 꾸준히 자기의 걸음이 나와주고 있는 이번 신항. 그야 여기에 뭐 십 번 바다도시라든지 십일 번 스타워프 요런 마필들이 어, 분명 인기를 얻어줄 것 같은데, 어, 스타워프 같은 경우에는 기복마입니다. 걸음이 다 나왔어요. 어, 뭐 세게 우리가 인정해 줄 수 있는 마필은 아니지만은 그래도 아마 이번 경주 십일 번 스타워프 이 구기수가 기승을 했기 때문에 많이 팔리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 어, 필봉이는 스타워프가 이번 경주 사실 좀 위험해요. 왜? 직전 경주 오카베 기수가 이거 배당으로 쏘기 위해서 무지무지하게 세게 탔단 말이에요. 승부했습니다. 근데 가서 깨졌죠. 자, 이번에 이쿠에스가 기승을 하면서 양규선 마방에서는 한 번 더 승부를 걸었다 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만은 이쿠에스 기수가 기승을 하면서 배당이 없기 때문에 빼먹을 가능성도 있다. 그렇다면 십일 번 스타워프 자르고 들어가는 것도 어, 재밌는 그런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는 구경주라고 판단이 되네요.
자, 이제 십 경주가 이 등급 천육백 미터 경주인데 요번 경주도 축이 있습니다. 십삼 번 통일시대. 자, 이 십삼 번 통일시대는 뭐 인정할 수밖에 없는 배팅의 축이 맞죠. 어, 뭐 천육백이 또 충분히 뛰어줄 수 있는 여력이 있습니다. 자, 지금 네 번의 경주를 뛰어봤는데 데뷔전 천이백에서의 우승, 그리고 천사백, 천사백, 천사백을 뛰면서 자, 천사백에 대한 적응이 이미 끝났고요. 자, 이 적응이 끝난과 동시에 계속해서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고 있죠. 신앙이라는 발빠른 선행말을 직전 경주 통일시대가 이겼던 그런 말입니다. 신앙이 센데 신앙을 이겼던 통일시대가 오늘 경주거리 천육백에 나왔는데요. 감량을 받고 나왔습니다. 그렇다면 야, 이번 경주 비록 승군전에 나오고 있지만 십삼 번 통일시대 강력한 노림수를 줄 만한 가치가 있다. 이렇게 보여져요. 자, 십삼 번 통일시대와 함께 우리가 노리고 갈 수 있는 마필들, 뭐 최강이지 아니면 푸른에이스, 자, 여기에 흑강자 또 있습니다. 무패대왕, 요건 계속 지금 필봉이가 지금 노리고 있는 말이기 때문에 무패대왕 한 번 더 관심을 좀 가져보는 게 어떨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자, 십삼 번 통일시대와 함께 입상권에 도전할 수 있는 무패대왕, 흑강자, 푸른에이스, 최강이지, 이러한 마필들, 아, 지금 상태 좋죠? 그렇다면은 당연히 관심을 가져볼 수 있는 부산 십 경주였다. 뭐 이렇게 말씀드리고, 어, 오늘 금요경마의 모든 예상 여기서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금요경마. 자, 지금 뭐, 음, 백 퍼센트 믿고 들어갈 수 있는 안정적인 축마는 사실 없어요. 한 두 마리 정도 축이 있는데 그 외적으로는 다 불안불안합니다. 자, 언제 어느 때 어디서 인기마가 부러지면서 배당이 터질지는 필봉이도 모르고 우리 팬 여러분들도 모릅니다. 부산 경마는 팔리면 일단은 한 번쯤은 더 생각해, 생각을 하게끔 만드는 게 부산 경마이기 때문에 그래요. 자, 위험 요소가 있는 불안한 인기마들은 과감하게 버리고 먹을 수 있는 저기 잘 돼 있는 마필들 위주로 해서 금요경마 기필코 승리를 해드린다는 것을 약속드리고 필봉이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팬 여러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의 말씀드리겠고요. 자, 금요경마 건승하십시오. 대박나는 하루 되시길 간절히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